연천의 봄 소식과 함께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봅니다. 건축목공 산업기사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저희 마당 한켠에 데크를 깔아놓고 야외 테이블 위에 건축목재 시공 기능장과 건축목공 산업기사 그리고 목공기능사 삼형제가 또 만났습니다. 저희 연천 정원에는 풀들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서울 학원 업무를 보다 보니 주말에 가서 텃밭을 일구고 족구장 주변 손질을 하지만 제 바쁜 일정에는 도저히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데크 위에 원목 테이블 위에 보이는 이 작품들이 목재 관련 국가기술자격시험 건축목재 시공 기능장과 건축목공 산업기사 그리고 건축목공 기능사 이렇게 세 개 종목이 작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금 제 뒤편에서 손주 녀석이 마당에서 뛰어놀다가 야자매트 오솔길로 쓱 지나갔습니다. 요즘 같으면은 주말 수업도 있어서 자주 못 왔었는데요. 어쩌다 주말에 한번 들러봤더니 풀들이 아주 약속이라도 한 듯이 엄청 자라 있습니다. 소나무도 송화가 노랗게 피어나면서 이제 머지않아 자동차 위에도 노란 꽃가루를 뿌려줄 것 같습니다. 연천 작업실에서 만든 작품도 있고 서울 학원에서 제작한 작품도 있고 몇 가지가 지금 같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정원 뒤편에는 연산홍과 철쭉 그리고 간간이 산 밑에 진달래도 피어 있습니다. 나머지 마당 한켠에 보이는 초록색은 눈으로 보기에는 초록색으로 보이나 사실은 제가 풀을 다 매지 못한 풀들이 절반입니다. 울타리 옆에 석축 주변에도 꽃나무를 군데군데 심어놨지만 풀들이 먼저 자라서 자리를 꽉 채우고 있습니다. 국가기술자격 건축목공 산업기사의 필기 시험 문제는 이 년 전만 해도 건축 일반, 두 번째로 목공 작업 및 재료, 마지막 세 번째는 안전관리, 이렇게 이십 문항씩 육십 문항이 출제가 되었었는데요. 최근에 바뀐 변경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첫 번째로는 건축목공 시공계획, 두 번째 목공 구조물 시공, 그리고 세 번째 목공 마감 시공, 이렇게 개편된 내용에 따라 필기시험 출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첫 번째, 건축목공 시공 계획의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목공에 대한 전문성을 묻는 그런 출제 내용에 중점을 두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전문적인 목공인에게 필요한 소양과 지식, 그리고 그에 따른 또 시공 계획까지 준비할 수 있는지를 묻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건축목공 시공 계획에 있어서는 목조 주택을 짓는다고 할 때 시공 계획을 짜야 되고 재료의 특성도 알아야 되고 또 전반적인 목공에 관한 지식을 폭넓게 알기 위한 그러한 이론 시험이 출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로 목공 구조물 시공에 있어서는 구조적인 문제, 목조주택의 예를 들자면 스터드를 세우고 또 서까래를 걸고 지붕에 골격을 갖추는 외장적인 그런 내용이 포함되겠습니다. 세 번째, 목공 마감 시공에 있어서는 내부적인 공사, 즉 인테리어와 실내 목공, 실내 건축에도 포함되는 그런 마감재와 목재의 함수율 등등 목재의 특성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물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건축목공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목공에 관한 전문적인 내용 폭넓게 이해하시고 시험 준비하시고, 저희 학원에서 국비로 운영되는 건축목공 산업기사 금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시험 실기는 저희 학원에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저희 가송 인테리어 목공 기술 학원에서 건축목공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 준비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